이게 상촌면, 더군다나 영동에서도 한 20, 30분 차 타고 들어와서 나는 이 산골짜기에 이렇게 크게 버섯축제를 하는 줄을 깜짝 놀랐어요. 예? 뺑뺑 둘러 산인데 어쩌면 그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즐기고 이 버섯, 자연버섯을 갖다 놓고 이렇게 많은 관광객을 끌어들이는지 정말 깜짝 놀랐어요. 예, 저는 이제 물론 여기 저 김상근 자치위원장이 옛날 KBS 있을 때부터 잘 알아가지고 저분이 좀 내려와 달라고 싼 맛에, 딴 사람들보다 좀 싸니까 싼 맛에 절 내려오라 그래서 제가 내려온 겁니다. <laughs> 이게 딴 놈들은 많이 받아요. 예를 들어서 유재석이나 신동엽이나 강호동이나 이런 놈들은 많이 받아서, 근데 그것도 우리 김상근 자치위원장이 좀 내려와 그럼 내려올 사람들인데 시간이 없어. 이놈들은 하루에 5개 6개씩 하려고 그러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내려올래 내려올 수도 없어요. 저는 한가해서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싼 맛에 그냥 즐기세요. 그래서 아이고 참. 예. 예. 저희 소청 가수이신데 얼굴도 이쁘고 노래도 잘하시는 김성희 씨. 네. 어서 오세요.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바람 구름과 하늘 치고 땅을 그려 무비무비 돌고 돌아 어깨 펑펑 베었구나. 안척 해경 월류전 불에 비친 달 그림자 높이 솟은 저봉우리 월류먹기 장관일세. 자기야 오지 마라 동강수마 오지 마라 울던 울음 눈꽃이니 영동법당제기로시 에여야디야 풍년일세 에여야디야 풍년일세 올해도 영동들려 일곱시 풍년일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아, 버섯축제 너무 예, 많이 쓰셨고요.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 버섯축제위원회 여러분들, 또 군 관계자 여러분들, 면 관계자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 버섯은 그죠? 전국에 어디 가도 없잖아요. 우리 상촌 버섯이 최고예요. 그렇죠? 네, 맞아요. 야, 이렇게 상촌 버섯을 드시러 부산에서도 오고 포항에서도 오고 서울에서도 오시고 김천에서도 오시고, 야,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노고가 없으면 이 맛있고 귀한 버섯을 어떻게 맛을 보겠습니까? 그죠? 예. 자, 여러분들 위해서 또 멀리서 또 이렇게 또 공연단들이 같이 와주셨어요. 자, 여러분들 다 아시는 노래 신사랑고개 가겠습니다. 예, 일어나 춤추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가겠습니다. 허이! 아주 오래전에 미아리 고개에 울며 울며 매달리던 눈물고개, 오늘날의 현재는 미아리 고개 갈대면 갈아지는 푸른 고개 넘어 샵을 철타는 천만에 만만에 동가 여자답게 상냥하게 보내는 거야. 눈물고개 네가 떠난 이별고개 이것은 남자는 말야 갈 테면 어서 가야지. 내가 나에게 돌아올 생각 꿈에도 말아줘. Hey! Go! Hey! Hey! 아주 오래전에 미아리 고개 울며 울며 매달리는 눈물고개, 오늘날의 현재는 미아리 고개 갈대면 갈아지는 푸른 고개 넘어 샵을 천만에 만만에 동가.
여자답게 깔끔하게 보내는 거야. 이리아리 동물고개 네가 떠난 이별고개 얼쑤 네가 없어 남자도 많아 날 대면해서 가라지 행여 나에게 돌아올 생각 꿈에도 말아줘. 행여 나에게 돌아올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 헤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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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